시험일이 어느덧 성큼 다가왔죠. 오늘은 자 2차 2교시만 이렇게 딱 발췌해서 자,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할 점 자, 요거 다 모아봤으니까 이제 순서대로 한번 들어보시죠. 자, 우선은 이제 난이도 예측, 이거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시더라고요. 자, 올해 자, 공시법은 쉽게 나올지 어렵게 나올지, 세법은 어떻게 출제가 될지. 요거 이제 난이도는 이제 1차 과목 전체를 한 묶음으로, 2차 과목 전체를 한 묶음으로 조절이 된다. 그래서 이제 2차 과목 쪽으로 범위를 좁히면은 2차 1교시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 풀 때 조금 어렵게 느껴진다 하면은 2차 2교시는 좀 쉽게 출제가 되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 반대로 1교시 과목들이 비교적 좀 편안하게 풀린다고 하면은요, 엿이 없어요.
음.
요 2차 2교시는 깐깐해요.
음.
그러니까 <laughs> 자, 이 상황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셔야지, 여기서 이제 어느 한 과목을 딱 특정해 가지고 자, 올해 얘가 어렵게 출제가 될 거냐 쉽게 출제가 될 거냐 이런 예측은 별 무의미하다. 자, 이 얘기를 먼저 좀 해보고 싶어요. 자, 그리고 또 2차 2교시로 이제 딱 들어가서 2차 2교시만 또 집중해 본다면은 또 이런 얘기도 가능하죠. 자, 공시법이 좀 쉽게 나오면은 세법은 좀 어렵게 나와요.
음.
작년에 세법이 좀 어렵게 나왔죠.
좀 어려웠죠.
세법이 좀 어렵게 나왔는데 그 이유는 정석진 선생의 적중률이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등기법이 좀 수월했어요. <laughs> 등기법이 좀 수월하다 보니까 자, 세법은 좀 어렵게 출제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요거 선제적으로 어떤 걸 예측하셔야 되냐면은 중개사법이 좀 편안하게 풀리면은 요 다음 과목은 좀 어렵겠구나 이 생각을 하셔야지, 그냥 중개사법이 좀 쉽게 풀린다고 해서 그냥 마냥 좋기만 하면 안 된다. 자, 요 생각을 염두에 두면은요, 여러분들이 좀 차분하게 어려운 과목을 맞닥뜨려도 차분하게 내 실력을 발휘할 수 있다. 그래서 요 얘기를 하나 강조하고 싶고.
그럼 여기서 저기 중개사법하고 공법 푸는데 너무 잘 풀려요. 그러면은 저기 공시하고 세법이 어려울 거니까 요거 1교시 끝나고 쉬는 시간에 열심히 책 봐도 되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 대신 기대치를 낮춰야죠.
더 봐야 되겠네. 더 봐야 되겠네. 네. 그쵸. 기대치 낮추고.
이제 이 1교시 과목이 부들부들했으니까 2교시에서는 이제 좀 문제들이 깐깐하게 출제가 될 테니 점수가 부족할 거다.
아. 음.
부족한 점수는 1교시 과목의 점수로 자, 메꿔줄 수 있으니까 당황하지 말자.
음. 음. 음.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만 냉정하게 침착하게 잘 뽑아내서 풀자.
음. 음. 음.
합격할 수 있다. 이 생각.
음. 어이, 진짜 좋은데요?
그 얘기를 하나 먼저 하고 싶고, 두 번째는 이제 목표 점수.
네.
이제 세법은 내가 시험장 가서 몇 점 이상 맞추겠다. 공시법은 몇 점 이상 맞추겠다. 자, 이 얘기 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이제 가능한 목표인지. 자, 우선은 지적법 등기법은 이제 내가 다루는 과목이니까 이거 내가 먼저 얘기해 볼게요.
예. 예.
지적법은 보통 두 문제에서 한 네 문제 정도 이 변별력 없는, 여러분들이 절대 손댈 수 없는 문제 형태로 출제가 돼요. 그래서 이제 평균 한 요렇게 한 세 문제 정도, 세 문제 정도는 여러분들이 손을 못 대요.
틀리라고 내는 문제네요. 네.
그 다음에 등기법은 한 세 문제에서 한 다섯 문제 정도. 그래서 이제 평균 이렇게 한 네 문제 정도는 여러분들이 손을 못 댑니다.
오, 어, 네.
이거 동형 모의고사 이제 3회 분량 우리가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경험해 보셨죠?
어,
손 못 대는 문제는 손을 못 댄다.
음, 음,
자, 그래서 요 정도. 그래서 평균 지적법 3문제, 등기법 4문제. 그리고 세법은 내가 선생님한테 미리 이제 물어서 요다 이제 이 내용을 <laughs> 정리했는데, 세법은 뭐 한 4문제에서 한 6문제 정도가 이제 손 못 대는 문제 형태로 출제가 된다면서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제가. 네, 그렇죠.
자, 그러니까 한 5문제를 손을 못 댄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이 그림에. 그래서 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 문항수만큼은요, 여러분들이 자, 맞출 수 없는 문제예요.
네.
자, 그렇다면은 손 못 대는 문제를 제외하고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실수 없이 꼼꼼하게 다 풀어냈다. 자, 그러면 이제 점수가 보십시오. 지적법은 9개를 맞았고, 등기법은 8개, 자, 세법은 5개를 뺐으니까 11개를 맞았네요. 자, 그러면 도합 점수가 70점 나와요.
다 맞췄을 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를 빼고 풀 수 있는 문제에서는 전혀 실수 없이 다 풀었다.
뭘 제끼고 나머지 자기 푼 거, 네, 그러진 않죠. 그럴 수는 없죠. 사람이라는 게 어떻게 풀었다고 다 맞히겠어요.
그치, 인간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수 없지. 풀 수 있는 문제에서 실수를 하잖아요.
네, 실수하죠.
풀 수 있는 문제에서. 그래서 보통 이제 지적법에서 2개, 등기법에서 2개, 세법에서 한 2개 정도를 실수했다. 내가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실수를 했다.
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제 점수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자, 2개씩 빼면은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이거 환산해 보니까 55점 나옵니다. 자, 지금 이제 공부가 자, 불안불안하신 분들은 야, 2개만 실수하겠냐?
네.
3개, 4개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그쵸. <laughs> 사람이라는 게.
자, 그럼 이렇게 그러면 세법.
예. 네.
나는 세법이 나 공부가 좀 안 됐다.
예.
그래서 보세요. 25번 하나는 맞췄어.
예.
근데 쭉 틀리는 거야, 그냥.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쭉 틀려, 쭉 틀려, 쭉 틀려가지고 <laughs> 32번 가서 가물에 콩 다시 또 하나 맞춘다.
예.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하나 실수를 더 했어.
예.
그 다음에 등기법도 어려우니까 까짓거 이제 또 하나 실수했어요.
예.
맞출 수 있는데.
예.
자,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이게 이제 50점 나와요. 50점.
그럼 꺾이네, 점수가.
예, 50점 나오면은 합격 점수는 60점인데 10점이 부족한 거예요.
와, 그쵸, 60점인데. 예.
이분 떨어지네요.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요?
예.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전혀 안 그렇죠. 예.
2차 전체를 갖고서 저희 난이도를 조정하니까 뭔가 어디서 이게 점수 끌어올릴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
그죠. 그죠.
그 방법이 뭐예요?
자, 예. 자, 지금 이제 합격하려면은 10점이 부족하잖아요. 10점이 부족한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
자, 첫 번째.
네.
<laughs> 첫 번째.
<laughs> 네.
자, 여기에 그 김백중의 찍기 기술이 들어가는 거예요. 찍기 기술.
찍기 기술.
자, 우리 그거 안 보신 분들은 자, 박문각 유튜브에 자, 김백중의 찍기 기술 학개론 빈강 이거 올라가 있어요.
그걸 꼭 참고하셔야 돼요.
음,
이 찍기 기술이 들어가야 되고, 이 찍기 기술이 들어가면은 이거 생각보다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음, 음,
절대평가 시험 제도로 운영되는 이 공인중개사 시험에서는 상당히 유용한 꿀팁이다, 꿀팁.
음, 음,
그래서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심드렁하게 보시면 안 되고, 자, 요거 이제 반드시 이 기술을 장착해 가셔야 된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찍기 기술을 접목했는데도 60점에 미치지 못할 수가 있다.
그렇죠. 사람이라는 게 다 그럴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은
예,
요 2차 1교시 저 위에 중개사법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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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개사법에서 비교적 점수를 여유 있게 확보했거든요. 보통 우리 수험생들이.
그렇죠.
중개사법은 우리 중개사법 선생님들도 자, 인정하고 있는 출제 패턴인데, 중개사법도 물론 늘상 쉽게 출제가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어렵게 출제가 되기도 하죠.
음, 음,
그러나 중개사법은 어렵게 출제가 되더라도 80점을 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다.
맞아요.
과목의 특성이에요.
예, 예.
그래서 그 중개사법은요, 점수를 이만큼 저장하고 있어요. 여유 있게.
음,
그 점수 이렇게 끌고 오는 거예요.
음, 음.
내 점수 내가 갖고 와서 메꾸는데 누가 뭐래요.
그렇죠. 꼬는 것도 아니고 내 건데.
네. 그래서 그 두 가지 방법. 자, 중개사법.
음,
자, 중개사법 점수로 메꾼다. 이게 늘상 매년 합격하는 분들이죠. 이 방식대로 합격한다. 이 방식으로 합격하는 거지. 자, 전 과목이 모두 60점을 충분히 넘어서 정직하게 그 방식대로 합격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합격하고 있다. 그래서 이 공시법하고 세법의 목표 점수를요, 여러분들이 너무 과하게 엄격하게 높게 책정하면은 시험장에서 내 실력 발휘 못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음, 음.
특히 뭐 어떤 이 교재를 보면은 몇 개 이상 맞춘다, 어떤 강의를 들으면은 몇 점 이상 확보한다.
그런 건 없죠. 예. 그것도 힘들고.
예, 이거는 사실 현실적인 얘기 아니에요.
네.
그게 아니고요. 이게 편안하게 보셔야 되는 게 아까 얘기한 대로 반복하는 얘기지만은 2차 1교시가 어렵게 출제가 되었을 때 2차 2교시가 쉬운 거지, 내가 어떤 특정 과목의 어떤 그 교재를 보고 강의를 봐야 이 점수, 이 좋은 점수가 나오는 거 절대 아니다.
음, 그렇죠. 합쳐서 하니까. 음,
이 생각을 좀 꼭 좀 하고 싶어요.
네. 세법은 사실 시험장 갔을 때 몇 시부터 보는지 아시죠? <laughs> 일단 지적법이 3시 30분부터 시작하는데 등기법하고 세법 오면 다들 정신 없어요. 또 오전부터 힘 많이 뺐기 때문에 지쳐있죠. 실제 시험장 가서 이 정도 점수도 많이 나오는 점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집에 와서 풀어보면 다 풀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한테 드릴 말씀은 가시기 전에, 시험장 가시기 전에 마음가짐부터 내가 오늘 가서 많이 맞추고 가야 되겠다, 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목표보다는 더 적게도 나올 수 있다, 이런 마음 출발돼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50점 밑이어도 합격하는데 문제 없어요, 사실.
네. 네. 여기 1번 찍기 기술이 있고 2번에 또 중개사법 믿는 게 있으니까.
예. 그렇죠. 특정 과목의 점수를 이렇게 나만의 점수, 이렇게 목표 점수를 이렇게 딱 두고 있는 분들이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냐면은, 자, 요거 하나 더 추가할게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그 전국 모의고사를 쭉 봐왔잖아요. 근데 이 전국 모의고사에서는 요 상위권 수험생의 경우 점수가 높아요.
그렇죠.
공법이나 등기법이나 우리 세법이나 어렵게 출제가 되는 과목들 점수도요.
네. 네.
자, 요 상위권 수험생들은 8, 90점 이상을 득점하는 경우가 적지 않아요. 그래서 이분들이 특히 자, 요렇게 출제되는 우리 시험의 상황을 이렇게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늘상 고득점이 나왔기 때문에.
음.
그런데 요 실제 시험에 가면은요, 여기 상위권 수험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이 공인중개사 시험은 절대평가 시험 제도로 운영되고 있고, 이 절대평가 시험 제도는요, 이 시험은 최상위권 수험생이 누군지를 궁금해하지도 않고 그 학생들을 가려내려고 할 의도나 어떤 목적도 가질 필요 없어요.
음.
그죠?
음.
이거는 그냥 기본적인 소양을 갖춘 사람이 누구야?
음. 음.
60점 이상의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여기에 집중이 되어 있는 거지.
그렇죠. 네.
그렇지만은 제일 뛰어난 사람이 누구야? 이걸 가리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변별력 없는 문제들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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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렇죠.
자격증 시험이니까 또. 예?
이 문제들로 이제 합격자 수를 조절하는 거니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상위권 수험생들이 얻는 점수는요, 존재하지 않는다. 이 학생들의 점수는 중위권 수험생의 점수로 이렇게 수렴하게 돼 있어가지고 시험장 가면은 이 중위권 수험생과 상위권 수험생의 점수가 큰 차이 없이 대동소이한 점수를 얻는다.
음. 음. 음.
이거 매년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요 생각을 꼭 염두에 두셔라.
음.
목표 점수 이거 엄격하게 무슨 과목 몇 점, 무슨 과목 몇 점 이거 하지 마시라.
음. 음.
그 얘기 좀 길게 드린 거예요, 말씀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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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저 추가적으로 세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저기 16문제 중에 이제 25번부터 문제 풀 때 한 문제 한 문제 차근차근 풀고 가지 마세요. 쑥 넘기면서 크게 보시면서, 자, 제일 처음에 통과할 문제, 계산 문제 풀지 마세요. 통과. 그 다음에 박스로 몇 개인가 통과. 그리고 뭐 이제 조합하는 게 있죠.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옳은 것은 일단 통과하세요. 그럼 사실 풀 문제 <laughs> 한 5개에서 6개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놈들이 맞추라고 내는 문제예요. 그놈에 먼저 투자하세요. 그리고 나서 5개, 6개 확보가 됐으니까 마음이 편하잖아요. 이제 다시 와서 아까 통과했던 문제, 그런 문제를 다시 보시면은 뭔가의 빛이 와요, 빛이. 그때 그 빛을 풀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과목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이번 이제 9시월 과정 동형 모의고사 이제 그 참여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동형 모의고사 2회차 시험에서는 지적법 1번 문제부터 여러분들이 손 못 대는 문제가 딱 자리 잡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거 제가 늘상 여러 번 강조드리고 있으나 여러분들이 1번부터 이 문제를 만나잖아요. 당황하시더라고요.
이거 신속하게, 야, 이 풀 수 없는 문제는 신속하게 제껴야 되는 거예요.
통과.
신속하게 제끼고 풀 수 있는 문제를 선별하는 거 중요하다. 아, 요 정도면 됐겠네.
네. 네.
네, 요 정도면 됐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항별 정답 비율. 저 이거 질문 많이 받거든요.
그렇죠. 저 질문 많이 받아요.
자, 이거 선생님이 좀 설명 좀 해줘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보통 그 오지선다니까 그 40문제에서 1번 지문이 한 5개, 뭐 8개 이렇게 동일한 비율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러면 이제 공시법 따로 하느냐, 세법 따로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우리 선생님 말씀드렸지만은 공시하고 세법은 한 과목이에요. 그래서 토탈해가지고 합쳐가지고 이렇게 문항 비율을 구성하는 게 최근에 출제 문제를 분석해 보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작년에 그 세법 문제의 정답, 2번 정답이 두 개밖에 없었어요. 두 개밖에 없었으니까 어떤가요?
그렇죠.
그러면 이 공시법의 2번 정답이 많이 분포돼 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체를 한 과목으로 해서 정답이 분포가 되고 있다. 출제자는 그렇게 정답 분포를 맞춰주고 있다. 요 얘기. 요 찍기 기술을 접목하기 위해서는 이것도 중요한 정보입니다. 되셨죠? 자, 요 얘기 하나.
네.
그 다음에 최종 마무리 방법.
아, 그렇죠. 질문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남은 기간 뭘 봐야 되고 또 어느 때 강의를 들어야 되고 이런 질문이 너무 많아요.
자, 요 질문이 자꾸 들어오는 이유가, 자, 보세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수험생들이 이제 과목별로 이제 가지고 있는 교재를 보니까 이 정도가 돼요. 이제 3, 4월에 진행한 이제 필수서하고 기출문제집하고, 그 다음에 7, 8월에 또 진행된 단원별 모의고사 8회 분량, 그 다음에 9, 10월에 이제 최종 요약서 동형 모의고사, 이제 이만큼을 쥐고 있으니까 이제 시험이 이제 다가오면서 과목별로 이 교재들을 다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렇죠. 예.
자, 그때 이제 어느 과목으로 단권화해서 최종 마무리를 하면 좋겠느냐, 이거 뭐 당연히 이제 궁금한 점이죠.
네.
여기 세법은 어떻게 합니까?
저는 세법은 뭐 이거 다 보면 너무 좋겠지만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5번을 전 추천드립니다. 동형 모의고사. 어차피 우리 시험은 16문제를 16분 안에 푸는 거를 자주 해주셔야 돼요. 근데 다 풀란 얘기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지만 계산문제 통과, 뭐 통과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다 해결하는 거. 그리고 이제 또 수업 시간에 제가 동형 모의고사 보고 나서 해설해 드릴 때 그 이런 파트를 기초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럼 그것만 해설 강의를 한 2개나 3개를 반복해서 듣고 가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우리 세법 같은 경우는 동형 모의고사만 보면 된다고 했으나 이제 전제는 이걸 거야 아마. 요 최종 요약서는 이제 과목별 최종 요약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과목별로 최종 요약서 요거는 이제 반드시 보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동형 모의고사는 이제 실제 출제 경향을 반영해 가지고 실전 연습을 하는 과정이니까 우리 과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한 두 개 정도를 최종 마무리 교재로 해서 요거를 최대한 반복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이 교재들 있잖아요. 이 교재들 중에서 중요한 내용들은 자, 모두 이 안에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안에 모두 들어와 있으니까 이거 안 보셔도요. 이거 안 보셔도 최종 요약서만 보셔도 이 전체 내용을 다 본 효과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요 교재들 너무 미련 갖거나 신경 쓰지 마십시오. 요걸로 이제 이 단권화 해서 보시면 되고, 이건 사실 뭐 다른 과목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마무리 방법, 복잡할수록 불리한 겁니다. 자, 복잡할수록 불리하고 간단할수록 유리하고 현실적으로 효과가 좋은 방법이다. 최종 요약서 이렇게. 왜 이게?
또 여기다가 이제 부연적으로 전 요즘 질문 많이 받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시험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내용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내용이 우리 시험에 최근 10개년 동안 출제됐던 문제 내용이 좋은데 출제도 안 됐던 내용들, 그런 걸 이제 시중에 돌아다니는 문제를 갖고서 보시다가 궁금하니까 저한테 질문하시더라고요. 저는 단언컨 말씀드립니다. 남은 기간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답변 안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여러분을 도와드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 중에서 이 내용이 처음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그런 문제는 제껴야 돼요.
그렇죠.
어떻게 공시법도 그런 게 있죠.
되게 중요한 거죠.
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 변별력 없는 문제들 있죠? 자, 이 문제들. 이 문제들은 기출문제 반열에 올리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얘들은 풀지 못하는 형태로 출제가 되어서 합격자 수를 조절하는 역할을 충분히 수행하고, 그리고 이 문제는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사라지고, 이런 역할을 하는 문제는 또다시 새로운 형태로 갖추어서 다시 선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출문제 모두를 푸는 건 아니고요. 매회 매회 우리가 버려야 될 기출문제로서의 가치가 없는 애들이 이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들까지 끌어들여가지고 이 공부 범위다, 출제된 문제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강사들이 사실 이 변별력 없는 문제들을 걷어내는 역할을 되게 열심히 해줘야 되는 건데, 그걸 우리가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이걸 다 끌어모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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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시점에서 전혀 무의미한 거예요.
예. 예. 예.
네, 그 얘기.
그리고 또 요즘에 시장을 보니까 이제 저희야 이제 정도를 걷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한 쪽에서는 이 나약한 이제 수험생들을 이제 이렇게 꼬시기 위해서 <laughs> 전혀 출제도 안 됐었고 출제 가능성 없는 것 같고서 뭐 모의고사도 내고 여러 가지로 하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모르는데 가끔 이제 갖고 오세요, 문제를. 그럼 전 보면은 전혀 출제될 가능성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걸 갖고 여러분을 테스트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런 거에 넘어가지 마세요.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네.
<laughs> 이거 저기 지적법, 등기법, 세법 이걸 다 공부를 했어야 하죠.
네.
했어야 하는데 뭐 바쁘다 보니까 또 이제 목표대로 또 공부가 좀 잘 안 되다 보니까 등기법, 세법 중에서 뭐 하나가 부족한 분들은 요 둘 중에 하나를 좀 포기하고 싶다.
네.
자, 나는 등기법에 자신이 있어가지고 자, 세법을 안 하고 등기법에서 조금 더 다른 사람들보다 고득점을 하여 합격하는 게 어떻게 가능하겠느냐. 자, 요거 선생님 생각하면
저는 그건 안 됩니다. 네. 저 생각은.
요거 과락 나옵니다. 과락.
<laughs>
준비해왔잖아요. 과락. 왜냐면은 자, 보세요.
네. 요거하고 요거 포기하고 세법 한다든지, 아니면 지적법하고 등기법 포기하고 세법 한다든지, 이러면 꽈락 나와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세법하고 등기법이 성격을 거의 같이 해요. 그래서 변별력 없는 문제의 개수가 만만치 않아요. 등기법처럼. 그래서 어느 한 과목이 어느 한 과목을 보충해주고 그럴 처지가 아니에요. 뭘 보태주고 보충해주고 도와주고 할 처지가 못 됩니다. 이 두 과목은. 그래서 우리가 맞춰야 될 필요한 최소한의 점수는 맞춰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자, 이 어느 한쪽을 포기하면은 되게 위험한 상황이 벌어진다. 자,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다 또 하나 말씀드리면 세법 같은 경우 또 질문 많이 받는 게 <laughs> 다자리 또 세법 많으니까 나는 골라서 예를 들면 뭐 취득세만 하겠다, 또는 뭐 재산세만 하겠다, 양도세 버리고, 이래도 꽈락 나와요. 세법 점수는. 왜냐하면 그 한 파트를 열심히 공부했다고 다 맞출 문제를 주는 게 아니에요. 아까 이제 선생님 말씀하셨지만은 세목 간에 거기도 난이도를 조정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뭐 취득세 세 문제 나오는 거 아시잖아요. 거기서 매년 반복조 되는 거 한 파트나 두 파트 정도 준비하시고, 재산세도 세 문제 출제하는데 한 파트나 두 파트 정도만 찍으라는 얘기죠. 그래 놓고서 골고루 맞춰야 되는 겁니다. 네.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느 정도 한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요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좀 읽을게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시험장에서 이제 문제지를 이제 받아들었다. 시험지를 받아들면은요, 이렇게 풀 수 없는 문제, 풀 수 있는 문제가 이렇게 섞여 있어요. 이렇게 섞여 있는데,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중요한 일은 이 두 문제를 신속하게 구분하고 풀 수 없는 문제를 신속하게 일단 포기한 다음에, 풀 수 있는 문제에 집중력을 발휘해서 최대한 실수를 줄여가면서 문제를 푸는 게 아주 중요하다.
크게 X나 몇 개 하고.
그러면은 합격에 필요한 점수는 반드시 확보된다. 왜 확보되냐? 두 가지 아까 <laughs> 자, 찍기 기술, 중개사법의 자, 든든한 점수, 요 두 개가 자, 부족한 점수를 충분히 메꿔주기 때문에 이 합격에 필요한 점수는 충분히 나온다.
예.
자, 요게 오늘 결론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가끔 이제 질문 받는 게 순서를 이렇게 풀어야 될까?
예, 지금, 예.
지적법, 등기법, 세법 풀어야 될까? 아니면은 세법부터 풀고 <laughs> 등기법, 지적법 풀어야 될까? 이런 질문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시험장 가면 책상도 조그만데, 그 조그만 데에서 지적법 풀고 세법 이제 막 넘기다가 다시 또 오고 찾으러 오고 정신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예,
그냥 그 순서대로 푸시면서 대신 이제 빨리빨리 통과하는 거.
예, 예, 지금은 그냥 순서대로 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아까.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이게 결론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이 지금 며칠 남지 않은 상황에서 자, 전체 과목이 다 불안하고 걱정스럽죠.
그렇죠.
다 공부한 거 다 까먹은 것 같고. 그렇지만 우리도 이제 예전에 이제 수험 공부를 할 때 기억을 이렇게 되살려 보면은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시험이 다가올수록 공부한 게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사람.
다 풀풀 날아가고.
예, 예.
근데 시험장 가면은요, 내가 열심히 정리해 왔던 거 있죠? 또박또박 다 기억이 나요. 기억이 나니까 지금 그건 불안한 마음에서 생기는 기우고, 그렇게 지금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최종 요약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체 과목을 이렇게 또박또박 짚어가면은 내가 풀 수 있는 문제는 충분히 있다. 시험지 받아 들었을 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있죠.
예.
대범하게 자신감을 갖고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남은 기간 자신감 가지시고 시험장 가잖아요. 다 아는 문제 있어요. 근데 그것만 정확히 풀자. 그리고 정 안 되면 눈 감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윤모 선생님 목소리하고 제 목소리가 들릴 겁니다. 어느 쪽 문제 풀라고. 예, 그럼 그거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마무리 잘 하시고 나중에 우리 합격자 모임에서 신나게 한번 이렇게 만나가지고 놀아야죠.
네. 네.
예. <laughs> 예.
네, 시험 잘 보고 오세요. 네, 화이팅!
여러분 화이팅!